여러분, 혹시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나요? 나도 정말 남들처럼 돈 걱정 없이 하나님이 주시는 넘치는 재물복을 누리며 살고 싶다. 아마 기독교인이라면, 아니 종교를 떠나서 이 세상을 살아가는 사람이라면 누구나 가슴 한구석에 품고 있는 간절한 소망일 겁니다. 그런데 말이죠. 교회 열심히 다니고 십일조도 꼬박꼬박 내는데 왜 내 통장 잔고는 항상 제자리 걸음일까요? 하나님은 대체 어떤 사람에게 하늘의 창고를 열어주시는 걸까요? 자, 오늘 이 시간은 단순히 기도 많이 하세요 같은 뻔한 소리를 하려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의 인생에 재물의 물꼬를 트실 때 반드시 사용하시는 영적인 프로토콜, 그 소름 돋는 법칙들을 아주 깊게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아시아 최대 경제권 중 하나로 꼽히며 역내 총생산만 무려 486조 원에 달하는 거대 도시 서울을 한번 떠올려 보세요. 이 어마어마한 부와 번영이 그냥 우연히 만들어진 것 같나요? 아닙니다. 그 이면에는 철저한 설계와 방어 전략이 숨어 있죠. 여러분의 재물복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이 설계하신 그 요새 같은 축복의 원리를 깨닫는 순간 여러분의 경제적 지형도가 완전히 바뀌게 될 겁니다. 자, 상상해 보세요. 지금 여러분의 인생이라는 땅에 하나님의 축복이 핵폭탄처럼 터지기 일보 직전이라면 어떨까요? 이제부터가 본 게임입니다. 눈 크게 뜨고 집중해 주세요. 하나님께서 재물복을 열어주시는 그 첫 번째 비밀은 바로 그릇의 준비, 즉 청지기 정신의 검증입니다. 여러분, 이건 정말 냉정한 현실입니다. 하나님은 감당할 수 없는 자에게는 절대로 큰 재물을 주지 않으십니다. 왜냐고요? 준비되지 않은 자에게 갑자기 쏟아지는 부는 축복이 아니라 그 사람을 파멸로 이끄는 독이 되기 때문입니다. 마치 지도에도 없는 유령섬인 샌디섬처럼 말이죠. 겉으로 보기엔 거대한 섬이 있는 것 같아 항해사들이 그곳을 향해 달려가지만 막상 도착해보면 망망대해뿐인 허무한 결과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준비되지 않은 재물은 이 샌디 섬처럼 어느 순간 흔적도 없이 증발해 버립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여러분에게 큰 것을 맡기시기 전에 반드시 지금 여러분이 가진 작은 것을 어떻게 다루는지 지켜보십니다. 지금 수중에 있는 10,000원, 10만 원을 하나님의 뜻대로 정직하게 사용하고 있나요? 아니면 그저 자신의 욕망을 채우는데 급급한가요? 하나님은 여러분의 통장 내역을 보시는 게 아니라 그 통장을 다루는 여러분의 마음 중심을 보십니다. 157cm의 작은 키에 43kg밖에 안 되는 왜소한 체구의 이민자였던 에드워드 리즈칼린을 한번 보세요. 그는 아무런 장비도 없이 오로지 혼자만의 힘으로 수십 톤에 달하는 거석들을 옮겨 산호성이라는 기적을 만들어냈습니다. 사람들은 그가 피라미드의 건축 비밀을 알아냈다고 수군거렸죠. 하지만 그 기적의 핵심은 그가 가진 비밀스러운 지식과 성실함이었습니다. 하나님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이 지금 처한 작은 환경에서 최선을 다해 정직한 청지기의 모습을 보일 때 하나님은 비로소 아, 이제 이 사람에게는 더 큰 것을 맡겨도 되겠구나 라고 판단하시며 하늘의 창고문을 열기 시작하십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은 심고 거둠의 법칙이라는 영적 메커니즘을 통해 재물복을 열어주십니다. 이건 우주의 법칙이자 하나님의 절대적인 약속입니다. 여러분, 세상 경제는 쌓아두는 것이 부의 척도라고 말하지만 하나님 나라의 경제는 심는 것이 부의 시작입니다. 성경은 분명히 말합니다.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자는 반드시 기쁨으로 거둘 것이라고요. 그런데 여기서 많은 분이 착각하는 게 있습니다. 무조건 많이 갖다 바치면 하나님이 몇 배로 튀겨서 돌려주실 거라는 기복적인 마인드입니다. 이건 신앙이 아니라 도박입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심음은 사랑과 순종이 담긴 심음입니다. 내게 가장 소중한 것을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믿음, 나보다 어려운 이웃을 위해 내 주머니를 기꺼이 열 수 있는 긍휼의 마음, 바로 그 마음이 담긴 씨앗이 뿌려질 때 하나님은 그 땅에 비를 내리시고 30배, 60배, 100배의 결실을 맺게 하십니다. 마치 아일랜드 주변에 7년에 한 번씩 나타난다는 신비의 섬 브라질의 전설처럼 말이죠. 그 섬은 안개 속에 가려져 있지만 누군가 정직한 목격자가 그곳에 발을 내디뎠을 때 비로소 황금빛 일몰과 풍요로운 탑들을 마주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재물복도 이와 같습니다. 믿음의 씨앗을 심고 인내하며 기다리는 자에게만 안개가 걷히듯 그 찬란한 풍요의 실체가 드러나는 법입니다. 여러분이 드리는 십일조와 헌금은 단순히 돈을 내는 행위가 아니라 내 인생의 주인은 오직 하나님이십니다 라는 신앙의 고백을 심는 것입니다. 그 고백이 뿌리 내린 곳에 하나님은 결코 가뭄이 들게 하지 않으십니다. 세 번째 방법은 바로 하늘의 지혜와 아이디어를 부어주시는 것입니다. 재물복라고 해서 갑자기 하늘에서 돈뭉치가 떨어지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의 생각과 감각을 깨우셔서 세상이 보지 못하는 기회를 보게 하시고 탁월한 아이디어를 통해 부를 창출하게 하십니다. 성경 속 이삭을 보세요. 흉년이 들어 모두가 굶어 죽어갈 때 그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그 땅에 농사를 지었습니다. 결과는 어땠나요? 그해에 무려 100배의 수확을 얻었습니다. 이건 인간의 계산으로는 도저히 나올 수 없는 수익률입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는 마치 서울의 방어력을 극대화하기 위해 아파트를 요새처럼 설계하고 산의 지형을 이용해 우주방어를 구축한 것과 같은 치밀함과 탁월함입니다. 남들이 보기엔 평범한 아파트 단지 같지만 사실은 미사일 공격도 견뎌낼 수 있는 단단한 철근 콘크리트 방벽인 것처럼 말이죠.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영감을 주시면 평범한 사업 아이템이 독보적인 가치를 지닌 보석으로 변하게 됩니다. 직장에서도 남들이 해결하지 못하는 문제를 단번에 해결하는 통찰력을 얻게 됩니다. 바로 이 탁월함이 세상의 재물을 여러분에게 끌어당기는 자석 역할을 하게 되는 겁니다. 1960년대 나사가 외계지적 생명체와 소통하기 위해 돌고래 피터에게 인간의 언어를 가르쳤던 그 혁신적인 도전처럼 하나님은 여러분의 지성을 일깨워 시대를 앞서가는 하늘의 비즈니스 전략을 전수해 주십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정말 주의해야 할 위험한 함정이 하나 있습니다. 제가 지금부터 드릴 말씀은 쓴소리일 수도 있지만 여러분의 영혼을 살리는 경고입니다. 바로 재물이라는 우상에 빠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돈 자체가 나쁜 건 아닙니다. 하지만 돈이 여러분의 주인이 되는 순간 그 재물복은 저주로 돌변합니다. 마치 인도의 반가라 마을처럼 말이죠. 한때는 화려한 궁궐 같았던 그곳이 흑마술사의 저주와 인간의 탐욕 때문에 지금은 해가 지면 아무도 들어갈 수 없는 유령 마을이 되어버렸습니다. 재물에 대한 집착은 여러분의 영혼을 황폐하게 만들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단절시킵니다. 이 돈 아니면 안 된다는 생각, 더 많이 가져야 행복하다 는 불안감은 여러분을 매레구멍 같은 끝을 알 수 없는 탐욕의 구덩이로 밀어넣습니다. 5km가 넘는 낚싯줄을 내려도 바닥에 닿지 않는 그 기괴한 구멍처럼 재물으로 대한 욕심은 채워도 채워도 끝이 없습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진짜 재물복은 그 돈을 가졌을 때 내 마음이 평안하고 그 돈을 흘려보낼 때 더 큰 기쁨을 느끼는 것입니다. 만약 재물을 얻는 과정에서 정직을 버려야 하거나 하나님과의 시간을 포기해야 한다면 그것은 하나님이 주신 복이 아닙니다. 그것은 사탄이 던져놓은 달콤한 독사과일 뿐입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권면하고 싶습니다. 재물복의 핵심은 우선순위의 정립입니다. 마태복음 6장 33절 말씀처럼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십시오. 그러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는 약속은 지금도 유효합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이 가난하게 살기를 원치 않으십니다. 오히려 여러분이 넉넉히 누리고 남들에게 베풀며 살기를 원하십니다. 하지만 그 부요함이 여러분을 교만하게 만들지 않도록 하나님은 지금도 여러분의 믿음의 분량을 키우고 계시는 중입니다. 혹시 지금 경제적으로 너무 힘들어서 밤잠을 설치고 계시나요? 그렇다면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의 타이밍은 언제나 옳습니다. 지금의 고난은 여러분의 그릇을 넓히는 과정이며 더 큰 축복을 담기 위한 필수적인 훈련입니다. 스코틀랜드의 오버톤교에서 개들이 갑자기 뛰어내리는 미스터리한 사건들이 벌어졌을 때 사람들은 악령의 소행이라며 두려워했지만 사실 그 이면에는 밍크의 냄새나 지형적 혼란 같은 원초적인 이유가 있었습니다. 여러분의 고난도 마찬가지입니다. 눈앞의 현상만 보고 절망하지 마세요. 그 너머에서 여러분을 위해 거대한 축복의 파도를 준비하고 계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믿으십시오. 하나님의 법칙대로 정직하게 심고 주신 달란트로 탁월하게 일하며 무엇보다 하나님을 재물보다 더 사랑하는 자가 되십시오. 그때 비로소 하늘의 문이 열리고 여러분의 인생에는 세상이 감당할 수 없는 놀라운 경제적 역전 드라마가 쓰여지게 될 겁니다. 여러분은 단순히 생존하기 위해 태어난 존재가 아니라 하나님의 풍요를 이 땅에 흘려보낼 축복의 통로로 부름받았다는 사실을 절대 잊지 마세요. 오늘 이야기가 여러분의 삶에 새로운 희망의 불씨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조급함을 버리고 오늘 내게 주어진 작은 일에 충성하며 하나님의 완벽한 타이밍을 기다리십시오. 하나님, 저는 준비되었습니다. 주님의 뜻대로 이 재물을 사용하겠습니다. 라는 고백이 여러분의 진심이 될 때 하나님의 재물복은 폭포수처럼 여러분의 삶에 쏟아질 것입니다. 하나님의 그 놀라운 공급하심을 직접 경험하고 증언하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다음 영상을 만드는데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의 삶에 가득할 하나님의 풍요를 응원하며 저는 다음에도 더 깊고 흥미로운 지식 스토리로 돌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은혜의 빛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